자, 십오 번 좌표 평면 위의 점 P A, 아, 십오 번의 정답은 십오 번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좌표 평면 위의 점 P A, B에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의 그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. 이때 점 A 사, 이랑 B 칠, 마이너스 일에 대하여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. 자, 얘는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요, 어, A, B에서 얘한테 그은 두 접선을 우리가 기울기가 m일 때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 세우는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세울 건데, 자, 중심이 영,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이야. 여기에 기울기가 m이면서 접하는 접선은 위에 하나, 아래 하나 두 개 생길 수 있어. 그래서 기울기가 m인 요 접선의 방정식은 y는 mx 뿔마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과 같다라는 거. 이거 수상에서 나오는 기울기가 m일 때 원에 접하는 접선의 방정식 공식이야. 이거 알고 있어야 돼. 요거. 그래서 기억 안 나는 사람 적어 놓으시고요. 자, 요 공식으로부터, 요 공식으로부터 P A, B에서 이 원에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. 서로 수직이래. 자, 그러면 일단 기울기가 m이면서 얘한테 접하는 접선 우리가 이렇게 세울 수 있고, 그리고 A, B에서 그었으니까 여기다가 A, B를 대입을 싹 해주면 B는 에이엠 뿔마 R, 여기서 이 R은 원의 반지름인 이가 되겠지. 이 뿔마 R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세울 수 있고, 맞아? 넘기면 B 마이너스 에이엠은 뿔마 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, 양변 제곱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엠 더하기 a제곱 m제곱은 사 엠제곱 더하기 사랑 같다. 그래서 넘기면 사 마이너스 a제곱 m제곱 이에이비엠 더하기 사 마이너스 b제곱은 영이다라는 m에 대한 이 차 방정식 나오고, 얘를 만족하는 두 개의 m, 엠원과 엠투가 바로 기울기다라는 거지. 두 개의 기울기. 근데 그 두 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. 그러니까 엠원 곱하기 엠투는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사실을 이용해가지고 에이비 사이의 관계식을 얻어내겠다 이 말이야. 그럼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사 마이너스 a제곱분의 사 마이너스 b제곱.
해주고 양변 분모 있는 거 곱해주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a제곱은 사 마이너스 b제곱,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팔이다 라는 관계식이 나온다라는 거지. 즉, 요 점 P는 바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팔이라는 관계식을 만족하니까 중심이 영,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팔인 원 위에 있는 점이다. 그 원 위에 있는 점 P에 대해서 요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는 거야. 에이비피의 넓이의 최대값. 자, 그러면 얘로부터 A, B는 중심이 영, 영이고 반지름이 루트 팔인 이 루트 이인 원 위에 있는 점이고, A와 B가 A는 사, 이, B는 칠, 마이너스 일. 그리고 점 P는 이 원 위에 있는 점이다 라는 거지. 점 P는. 점 P가 여기 있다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렇게 생겼겠지? 그래서 얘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. 그럼 뭐야? A와 B는 고정이니까 얘를 밑변으로 한다면 높이가 최대일 때 넓이가 최대가 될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원 위에 있는 점에서 요 A와 B를 지나는 직선까지의 거리가 최대가 되는 점이 P가 될 때 넓이가 최대가 될 거다라는 거지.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찾느냐? 원은 항상 중심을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중심에서 여기다 선의 발을 내려. 그랬을 때 연장했을 때 만나는 요점이 P가 될 때 거리가 최대가 되겠지. 최대. 최대. 여기가 P가 되고 여기가 에이비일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중심과 A와 B를 지나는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한 다음에 거기다 반지름 이 루트 이를 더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A와 B를 지나는 직방 기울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일, Y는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니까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육. 요 직선과 원의 중심 영, 영 사이의 거리 구할게요. X 더하기 Y 마이너스 육은 영과 영, 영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절대값 마이너스 육. 그러면 삼 루트 이가 되겠지. 자, 그럼 최대인 높이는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삼 루트 이에다가 반지름 이 루트 이 더해주면 오 루트 이가 되겠지? 여기 최대. 그럼 얘가 최대인 높이가 되는 거고, 밑변 A와 B 사이 거리 루트 X에서 X좌표 뺀 거의 제곱, Y에서 Y좌표 뺀 거의 제곱 삼 루트 이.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다. 십오다라는 게 나오겠죠. 십오.
자, 넘어갈게요.